안녕하세요. 젯슨팜의 장성숙입니다. 이제 얘를 수확해 보려고요. 우와, 뿌리가 엄청 엄청 많이 잘랐나 보다. 잘 나오지가 않네. 오다다다다다. 와, 한 뿌리. 엄청 길죠? 어디 보자. 이쪽도. 우짜. 두 개. 이파리 끝에만 잘라 먹을까 하다가 다 수확하기로 했습니다. 오구구구. 완전 풍성인데요. 우와, 잠깐만. 어디 보자. 오, 상추가? 이걸 어떻게 해야지 좀 잘 보이나? 요렇게 놔야지 잘 보이구나. 바질도 따고 있어요. 얘 뿌리 엄청나네. 청경채 뿌리가 어이구야 어이구야. 막 저기까지 가 있네. 왜 이렇게 시커먼 게 있냐? 아이고. 내일 아침 먹으려고 요 바질하고 청경채, 상추, 예, 요게 한 20cm 되는 것 같은, 20cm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씻어 놓으니까 풍성하네요.